자, 아우름 제4호 Day 1 형사법 대표유형 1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방해죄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몇 개인가네요. 자, 기역을 보시면 자, 사람을 속여서 업무방해를 하려고 합니다. 위계에 의해서 업무방해를 하려고 하는데 업무 수행을 하는 와중에 업무 수행 자체가 아닌 적성성과 공정성을 방해된 것에 그쳤대. 즉 방해될 뻔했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 옛날에 한참 오디션 프로가 유행을 했어요. 이 오디션 프로를 보면 우리가 내가 지지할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나는 1번을 지지해. 그리고 2번도 있고 3번 후보도 있어. 내가 이제 부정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1번한테 표를 1만 표를 부정하게 입력을 시켰어. 근데 최종 투표 결과 얘는 얻은 투표가 총 득표수가 2만 표, 총 득표수가 4만 표, 총 득표수가 6만 표로 내가 1만 표를 보태줬지만 실제로 2번, 3번이 1등, 2등을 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 그러니까 실제로 업무 수행 자체가 방해가 되지는 않았어. 다만 공정성을 해칠 뻔했지. 그렇다 손 치더라도 실제 업무방해의 결과가 발생하지 않더라도 업무방해죄가 성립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 즉 위험범, 업무방해죄는 추상적 위험범이기 때문에 실제 업무방해의 결과 발생은 요하지 않는다. 그래서 방해된 경우에도 업무방해죄가 성립할 수 있으므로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했던 거는 틀린 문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니은 보시면 컴퓨터 등 정보처리 장치에 정보를 입력을 했고요. 그걸 바탕으로 업무를 담당하는 자가 오인 착각 부재를 일으켰을 때 그 행위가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을 직접적으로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한 경우도 위계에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뭐 물론 이 위계라고 하는 것은 업무 담당자에게 직접적으로 행해질 수도 있겠지만 상과 같이 컴퓨터의 어떤 허위의 정보를 입력을 해서 잘못된 정보가 현출이 되어 있고 이 잘못된 정보를 업무 담당자가 보게 되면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업무 담당자는 이 잘못된 정보를 믿고 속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피고인이 위계의 직접적인 상대방으로 업무 담당자를 한 것은 아니고 이 컴퓨터라고 하는 중간 단계를 거치는 것이지만 이걸 바탕으로 실제 업무 담당자가 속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을 직접적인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도 위계에 해당할 수 있다. 맞는 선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디귿.
쟁의에서의 파업은 위력요소를 가지고 있어. 일단 업무방해죄에 해당하지만 정당하면 위법성에 조각된다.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지만 이게 우리 과거 판례가 이렇게 봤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 쟁의행위는 늘 업무방해죄를 구성하는 것은 아니고요. 정당한, 그러니까 뭐 사용자가 예상할 수 없는 시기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져서 경우에 따라서는 업무방해죄 구성에 해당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파업이 예상되어 있거나 사용자도 이를 예측할 수 있는 상태에서 이루어졌다면 쟁의행위는 업무방해죄 자체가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다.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늘 업무방해죄가 성립한다라고 하는 거는 틀린 선지입니다. 그래서 일단 성립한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아니고 틀린 선지가 되고 일단 성립할지 안 할지는 쟁의행위에 따라서 달리 보아야 된다. 그래서 이것도 틀린 선지가 되겠고. 자, 리을 봅시다. 여러분 업무는 뭐예요? 업무는 반복하고 계속성을 가지고 내가 사회적으로 가지는 지위 같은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 선생님들이 수업하는 거 말고요. 초등학생들이 수업을 듣는 건 여러분 뭐예요? 내가 학습을 할 수 있는 권리란 말이야. 이 학습권도 여러분 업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학습권이라고 하는 것은 학교에서, 국가에서 초등학생을 의무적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종의 수업을 들을 권리나 국가 차원에서 수업을 해야 될 의무에 불과한 것이지 여기 사회생활사의 지위처럼 직업이 되는 것은 아니다. 직업 내지 업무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업무 방해죄 성립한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선지가 되겠고요. 마지막 미음. 업무방해죄의 보호 대상이 되는 업무는 보호할 가치가 있으면 되고 업무의 기초가 된 계약 또는 행정이 반드시 적법하는 것은 아니다. 물론 여러분 내가 어떤 업무를 행함에 있어서 그 업무의 기초가 된 계약이나 혹은 행정행위 등이 적법할 수 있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기는 할 거야, 이 업무는. 그러나 반드시 적법하지 않더라도 심지어 뭐 굳이 예를 들면 사연이 복잡하기는 한데 여러분 이렇게 바다가 있고요. 사실 우리는 여러분 바다는 우리가 개인이 소유할 수가 없어서 국가가 우리 국민들 전체를 위해서 공유하고 있는 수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사실 우리가 바다를 쓰기 위해서는 바다를 쓸 수 있는 공유 수면 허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사실 배들이 이동을 할 때도 이렇게 정해진 허가를 받은 루트로만 배들이 왔다 갔다를 해야 돼. 근데 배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렇게 허가받지 않은 곳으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행정행위, 그 기초가 된 계약 같은 것들이 우리는 이렇게 허가를 받았으니까 이렇게 타버리면은 적법하지는 않죠. 그러나 여기서 배들이 선박 업무를 하고 있는 이 업무를 그래서 방해했을 때, 야, 너희는 허가받지 않은 곳으로 왔다 갔다 했으니까 보호가치가 없어 라고 할 것이냐, 아니면 비록 적법하지 않더라도 야, 그래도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을 방해하면 문제가 되지 보호가치가 있는 것이면 될 거냐라고 했을 때 우리 판례 반드시 적법할 필요는 없고 보호가치만 있으면 된다라는 게 판례 입장이죠. 그래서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아까 두 개였죠. 그 니은하고 미음이 옳은 것이 되겠습니다.